안녕하세요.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의 집은 이번에 신규 오픈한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아마 부천에서 대형 평수에 속하는 집이 아닐까 싶고요. 이 집은 부천 삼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한개동 29세대 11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자주식으로 완벽하게 100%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분양평수로 35평형 널찍한 사이즈이고요. 구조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정남향의 막힘없는 채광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의 아파트고요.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이쁘고 그리고 구조, 구성 완벽하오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인근에 부천 IC 인접해 있습니다. 부천뿐만 아니라 서울, 인천까지도 출퇴근 편하게 가능하고요. 그리고 학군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 키우기도 참 좋은 곳입니다. 아주 넓은 사이즈의 집 이번에 오픈했습니다. 바로 내부 보러 가시죠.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좌측에 보시면 일괄 소등 버튼 들어가 있고요. 아주 이쁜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신발장 키 큰 장 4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 선반까지 들어가 있네요. 하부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단차 있어서 공간 분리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 슬라이드 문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4m 60으로 아주 넓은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이쁜 LED 등 환하게 비춰주고 있고 오른쪽 벽면 먼저 보시면은 아트 월 타일 아주 이쁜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채광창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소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5인용 소파도 거뜬하게 들어갈 것 같은 아주 넓은 사이즈이고요. 바닥은 아주 이쁜 톤의 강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채광 미쳤고요. 남향집입니다. 정남향집에 막힘없는 전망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쪽 벽면은 한쪽은 템바보드, 한쪽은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TV 놓고 이용하시면 되는데 넓은 TV 충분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돌아서 옆쪽에 있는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방이 그래도 좀 분리되어 있는 게 이쪽에 벽이 있어서 거실과 주방을 분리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크게는 디귿자 형태 싱크대 갖추고 있고요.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 있습니다. 의자 놓고 식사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아주 이쁘게 되어 있고 톤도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아이보리에 우드톤으로 아주 이쁘게 나와 있고 아래는 밥솥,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조리기구는 하치 제품으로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도 들어가 있습니다. 환기창 아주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고 조리 공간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인데 양문형 2개나 3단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오시면은 포인트가 되는 주방 옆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중문도 잘 들어가 있고요. 공간이 꽤나 널찍해요. 여기서 아이들이 먹는 음식을 간식 같은 거 조리하셔도 될 것 같고, 커피 포트, 그리고 토스트기 등 놓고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창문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부천 내에서 보조 주방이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는 데는 못 본 것 같아요. 대박 공간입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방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이즈 3300에 2800 아주 널찍합니다. 창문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베란다가 있는데요. 보시면 수도 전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에 워시타워 놓고 남는 공간에 다른 짐을 보관하셔도 될 것 같은 넉넉한 사이즈의 베란다였고요. 자, 옆으로 이동을 해서 두 번째 베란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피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공간이 꽤나 좋습니다. 잔짐 보관하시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묵은 짐 안쪽에 장을 짜셔도 되고 공간 활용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좋고 두 번째 베란다가 있습니다. 3500에 2800, 웬만한 안방 사이즈입니다. 엄청 크기 때문에 큰 방을 자녀가 원하시면 이 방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수도 전기 들어가 있고 깊숙한 곳에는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워시타워는 아까 첫 번째나 이쪽에 선택하셔서 놓고 남는 공간은 잔짐 놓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동을 해서 현관 옆쪽으로 있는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진짜 저는 이렇게 큰 욕실이 있는지는 상상만 해봤습니다. 이렇게나 널찍합니다. 손이 안 닿는 게 아니라 닿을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샤워실에 충분한 공간, 무광 수준 너무 예쁘고요. 타일 색감도 너무 좋고 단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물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웬만한 방 사이즈 아닌가요? 웬만한 자녀분 혼자서 놀 수 있는 방 사이즈 정도 됩니다. 그리고 플랫장 이쁘게 들어가 있고 이 도기까지도 완벽하게 세면대, 완벽한 세면대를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동식 욕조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댕댕이들 가서 저기다가 볼일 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진짜.
대박이죠. 자, 그리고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미쳤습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사이즈 3700에 3600, 양쪽 다 12자가 넘고요. 이쪽도 남향이 있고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설치하셔도 넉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오시면은 파우더룸 공간이 있습니다. 꽤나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조명이 들어간 거울도 있고 조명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은 톤이 좀 다른 타일을 사용하셨는데 안정감을 주는 타일로 하셨고 장도 이쁘고 그리고 거울도 라운드형으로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부천에서 넓은 아파트 그리고 넓은 수납 공간 찾는 분들은 이 집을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정남향에 미친 채광 그리고 완벽한 구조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